떨려요?
아, 떨리네요. 생각보다 무대가 너무 웅장해서
그렇죠? 어떤 마음가짐으로 또 이번 경기 준비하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호 이후에 선수들을 뽑고 나서, 근데 뽑고 나니까 말도 안 되게 사기캐 같은 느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팀이 오늘만 이기면 충분히 우승할 것 같아요.
비잘 카드가 좀 한 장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선수 기대하십니까?
한두열 선수를 기대합니다.
오!
예, 게임이 웃기거든요.
아, 게임이 웃겨서.
<laughs> 예.
그 외에 뭐 이훈 선수도 있잖아요.
최근에 부상이 심해서 게임을 많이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끌어올렸거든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너무 대견하죠.
또 조기석 선수는 제 헤어스타일 보세요. 이제 각오가 남다릅니다.
예, 비장합니다.
팀 단위 리그 정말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는 거거든요. 어떠세요?
아, 예, 일단 오랜만에 좀 무대에 서가지고 좀 떨리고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또 팀전으로 나오다 보니까 뭔가 또 이 팀원들하고 좋은 추억 쌓고 싶어요.
네. 자, 이렇게 선수들의 좀 이야기 들어봤는데, 네, 또 오!
한 분 빠졌는데 저 범수도 있지 않나요?
보고 싶은!
예, 보고 싶다.
오, 보고 싶다.
노래 한 곡 시키시죠.
네, 아, 노래 이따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이 무대에서 저희가 노래까지 한번 시키면서 자, 이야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미친 듯.
첫 번째 엔트리 싸움의 승리 따는 선수 누가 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맞승부가 이 개막전 경기 펼쳐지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프리카TV 히어로즈가 이제 8번의 스크림 경기 중에 6승 2패 승률을 기록을 했었고, 차라리요 버팔로즈가 7번의 경기 중에서 5승 2패, 두 팀 모두 다 굉장히 고승률을 지금은 기록을 하면서 스크림 안에서 이제 1, 2위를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 양 팀 또 스크림 결과는 또 1대 1이에요.
네.
굉장히 박빙의 승부를 끝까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즌 5 때 한번 만나서 한두열 선수, 장윤철 선수 꺾은 기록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종족 상성을 적절하게 활용을 한 어떤 그 경기 운영. 한두열 선수가 아까 분명히 자신의 인터뷰에서도 밝혔지만 자신이 맡고 있는 역할 자체가 굉장히 크다는 이유가 상대 에이스를 1세트에서 만났기 때문이거든요. 거기에서 만약에 이제 승리를 거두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게 되면은 확실히 오늘 경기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정찰을 꾸준히 하면서 이제 어떤 선택을 좀 하는지 추가 hatchery 올렸거든요. 지금 12시 쪽 그리고 아래쪽 트리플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팀을 대표하는 어떤 그 선수의 입장에서 첫 번째 경기에 나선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 뭐 경기까지 놓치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장윤철 선수는 엄청나게 또 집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또 ASL과 같은 개인전이 아니라,
네. 입구 쪽에는 캐논 하나가 지어져 있고요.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lair tech 타는 타이밍까지도 전부 다 확인했어요.
네, 뭔가 이제 똑같은 하나의 경기이긴 하지만 팀 단위 리그 안에서 펼쳐지는 한 경기와 또 개인 리그 안에서 펼쳐지는 한 경기는 약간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네.
뭐 이런 느낌을 선수들이 참여하는 모든 선수들 혹은 감독이야 모든 선수들이 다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매우 평범한 빌드를 선택해 버렸죠. Lair 빨리 눌러 놓은 상태에서 발업 누른 상태로 이제 hatchery 다수를 운영하는 식의 그런 빌드를 준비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추가 가스가 없는 것만으로도 일단 뭐 프로토스가 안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네. 자, 게이트 올라가고 있어요. 자, 계속 정찰해주면서 일꾼 나오는 숫자, 올라가는 건물들 전부 다 확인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고 spire 선택.
네. 드론 최종적으로 이제 첫 번째 앞마당 이외에 먼저 선택을 했었던 확장기지 쪽에 드론 붙어있는 숫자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눈으로 계속 확인해 가면서 상대방의 경기 운영을 좀 지켜보고 있어요.
네.
장윤철 선수도.
네.
현재로서는 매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히드라 테크까지 올려요.
네, 마음 편하게 이제 <clears throat> 자원도 확보를 했고 거기에다가 테크도 좀 부유하게 좀 올려가면서 뭔가 이제 중장기전에서 나올 수 있는 본인의 특기, 난전 이런 것들까지 머릿속에 계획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corsair도 나와서 견제 시작하고요.
예.
저글링 입구 쪽으로 좀 보냅니다. zealot 나와 있어요.
무난한 선택을 하는 저그임을 알아챘기 때문에 본인도 지금은 무난한 식의 좀 공발업 zealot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은 올라왔어요.
네.
뭔가 가장 주의해야 될 게 아무래도 이제 적은 hatchery 숫자 개수에서 빠르게 나오는 어떤 히드라의 압박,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변수, 이런 부분들을 가장 경계했을 것 같은데 그런 선택이 아니라 오히려 좀 부유하고 운영적인 선택을 해버렸기 때문에 잘만 이제 맞춰가고 실수만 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장윤철 선수는 머릿속으로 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zealot 전진합니다.
네, 앞마당 쪽에 게이트웨이 하나 더 지어서 two gateway 만들어 놓고 공업 찍어 놓은 상태에서 돌려놓은 상태에서 zealot이 슬금슬금 압박을 가봅니다.
네.
발업도 지금은 됐고
올라가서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서 견제 준비. zealot 5개.
좁은 구역에서 지금 일자로 싸울 수 있는 이런 어떤 구도인데 sunken이 아직 완성이 안 됐었기 때문에 조금 플레이를 좀 해줬고요.
추가로 하나 더.
야, 그 와중에 scourge의 어쨌든 부딪힘도 컨트롤 해가면서 잘 막았어요.
네.
힘들었어요. 평상시보다 약간 빠른 그런 움직임에 당황한 듯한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네, 이 교전이 붙기 바로 일보 직전에 1업이 됐었거든요.
네.
그 1업 때는 어떤 zealot들을 바탕으로 숫자 자체가 많지 않으니까 저글링 두 부대 이상 뽑아가지고 좀 일찍 나왔었어요.
러커가 생산돼서 9시 쪽으로 좀 이동 중이고요.
네.
로보틱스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글링과
저글링과 이제 어느 정도 교전을 펼치고 난 이후에 이제 그러니까 저글링 이외에 나머지 카드가 예를 들어 뭐 히드라라도 눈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바로 로보틱스부터 우선적으로 건설을 하는 이런 모습이었었는데
오! 와서 아우!
아,
아, 너무! 아, 이거 제대로 맞았어요. 다 녹았습니다.
이야, 엄청난 변수 카드를 꺼냈는데, 예,
네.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본인에게 변수가 됐습니다. 이게 예.
네, 대참사가 지금 나왔습니다.
한 번 노림수, 그러니까 zealot을 빠르게 바깥쪽으로 내보내서 공일업된 타이밍에 상대 저글링을 좀 잡아먹고 좀 깊숙하게 오래 전장에 머무르다 보니까 뭔가 이제 히드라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이런 모습을 확인하면서 대비를 어느 정도 해놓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거기다가 high templar도 좀 일찍 준비한 터라 그냥 러커가 한순간에 없어졌네요.
네. 주력 병력 준비해온 러커가 지금 사라졌습니다.
예, 이게 타이밍을 좀 잰 그런 공격이었었는데요. 팀 개발 되기 직전을 노린, 그러니까 캐논을 강제로 1.4 하기 위해서 뭉칠 수밖에 없었는데,
잘 되고 안전하게 좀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이후에 high templar라든가 혹은 로보틱스까지 순조롭게 올라갈 수 있는 테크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이제 한 발의 노림수가 있었는데 그게 좀 실패를 하면서 좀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
어이!
저희가 나오는 것도 아!
와, 그냥 예, 안쪽으로 집어넣고 zealot은 한 부대는 그냥 들어갔습니다.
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여기서 하나를 끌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밀고 좀 들어갔습니다. 러커가 하나 있었는데 자, 그냥 여기 무시하고 좀 들어가서 이 안쪽 흔들어주고 있어요.
예, 아. 네, lurker를 머리 위를 밟고 지금은 여기서 spire를 만약에 제거를 하게 되면 high templar가 등장해서 나왔을 때 또 생존율이 높아지잖아요.
네. 지금 이제 원하는 대로 경기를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장윤철 선수는요, 이 공격 견제까지 하면서 또 한방 병력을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예, 이미 좀 약간 그 페이크라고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hatchery를 늘리고 드론을 계속해서 추가하는 식의 드론 hatchery, 그리고 안정적 그 중후반 그 운영을 하기 위한 그런 빌드로 포장을 했다가 몰래 준비했던 그 필살기가 막히자마자 이미 모든 힘이 다 빠져버린 겁니다.
네.
네, zergling lurker로 입구 쪽을 강하게 두드려서 상대가 대비가 안 됐을 때 뭔가 사고를 만들어 내려고 했었던 그 아이디어 자체가 상대방의 끊임없는 압박이라든가 혹은 부지런하게 달려다니는 옵저버도 나왔기 때문에 러커가 그냥 zealot에게 맞아 죽었어요.
그렇죠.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면서 입구 쪽 철거 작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씩 끊어내고 방어타워까지 뒤로 돌아오는 저글링들이 있거든요. 스톱!
아우, 네, 적중률도 진짜 좋습니다.
요! 절반이 녹았어요. 네, 지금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 저글링들이 거의 주력 병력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꽤 많이 힘들었던 그 상황이었었고.
네. 네. 취재 1세트 대결 장윤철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GG.
와우.